내가 혼의 과학 이거를 번역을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 와 있는 그 지금 우리가 하는 이 교재 자체가 여기 이게 사실은 이제 그 기무라라고 그 마라지의 그 제자 되는 일본인 제자가 그걸 이제 혼의 과학을 그 일본어로 <clears throat> 번역을 하면서 자기 어떤 마라지 인연을 거기에 또 몇 장을 추가하고 해서 일본에서 출판을 한 거를 다시 그걸 한국어로 우리가 그걸 중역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마라지의 원전은 그 인도, 인도 말로 돼 있죠. 인도 말을 다시 이 델리에 있는 그 이 마라지 책을 출판한 출판사에서 영어로 번역을 했고, 다시 어, 기무라가 일본어로 번역을 했고, 그 일본어로 번역을 한 그것을 다시 우리가 한국어로 번역된 이거를 지금 이제 물론 이게 절판이 돼 있지만은 에, 그렇게 된 거기 때문에 원본 뜻의 그 이미지하고는 어, 좀 특히 좀 중요한 부분들이 좀 이렇게 내용이 번역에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 어쨌든 얼마 전부터 아 이거를 <clears throat> 번역을 한국어로, 물론 이제 우리가 티베트 그 인도 힌디어를 가지고 번역하는 거는 지금 좀 무리니까 이걸 영어로 된 거를 한국어로 번역하는 거를 해보면 좋겠다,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기로 했어요.
오.
어. 이 도마복음을 내가 내 나름대로 해석한 거를 책을 한번 내볼까 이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 이 도마복음 이게 진짜 수련법들이야 이거.
음.
이거를 이 쿤달리니의 어떤 이런 쪽에의 그, 그 이런 수련의 내용을 아는 사람이 이게 보면은 정말 저 전혀 다른 내용이고 좋은 내용이거든.
마음의 네 가지 어떤 그런 현상들이죠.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는 보통 마음. 근데 이제 마하라지는 이 마음이라는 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한다. 네 가지. 그러니까 이제 머리 쪽에 브라마란드라, 브라흐마 이쪽에, 브라마란드라 쪽에 있는 게 이게 뭐라죠? 이쪽에 위에 감성체하고 지성체가 여기 있어, 그지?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가지는 여기에 진아에 옆에 있는 거야. 그럼 요 안에는 뭐냐면 자아, 에고, 그 다음에 마음. 여기 오늘 하는 게 자아의 그 일부를 하면서 마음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어, 네 가지에 대해서 이제 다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이 기초적인 부분 같지만은 굉장히 이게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 이 책에서 굉장히 거의 한, 어, 어, 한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 정도를 차지해요. 그러면 이제 이 뒤에는 뭐가 나오냐면은 이 뒤에는 이제 그야말로 진화에 대해서 환희체에 대해서 나오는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부분은 에, 체험이 없으면은 이거는 어떤 공연불에 불과하고, 또 그, 그야말로 이게 또 비밀, 너무나 비밀적인 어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또 여기서 강의한다는 것도 문제가 있어. 이게 덕보다는 실이 많아. 실이 많다는 거는 이런 것들이 너무 앞서가게 되면은 내가 찾아가는 거에서 이런 것들을 환상적으로 만들게 되면은 마지막에는 진짜 틀끝만 틀려도 빗나간다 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정확하게 섬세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까지로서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을 했기 때문에 자기가 수련하면서 이렇게 공부해 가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궁금한 것들이 있고 이러면은 내한테도 질문을 해도 되고, 그렇게 하고 또 번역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또 항상 이게 그냥 읽는 것보다는 가르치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더 심층적으로 내가 공부를 하게 되고, 마찬가지로 번역이라든지 이런 걸 해서 하려고 하게 되면은 더 여기에 더, 더 공부를 하게 돼. 자기 공부가 많이 돼. 그래서 이게 저작권 부분은 어제도 잠깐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굳이 우리가 이걸 뭐 해적 출판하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아슈람에다가 협조를 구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저작권을 모든 걸 하는 거는 델리에 있거든. 근데 이제 어쨌든 내가 그 리시케시의 그 요가 니케탄의 그쪽 직원들을 좀 아니까 그 직원들 통해서 그쪽에서도 내가 유튜브로 제작한 걸 보고 있어요. 그래서 협조를 구해서 우리가 이런 걸 하려고 하니까 너 허락을 좀 해주라.
자아에 대한 자세한 설명. 지난번에 이제 자아에 대해서 어, 설명을 이렇게 쭉 했는데, 자아라 그러는 게 그 백사십오 페이지 보면은 백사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을 머릿속에 콱 박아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뭐냐면은 이 심장을 에워싸고 있는 게 바깥이 뭐냐, 하얀 게 돼 있는 게 브라만이라는, 브라만이라는 그 원이고, 브라만의 그 노랗게 된 그 다음에 원이 뭐냐, 근본 자성이라는 거예요. 그 프라크리티라는 거죠. 그 안에는 생기로 된 생기구가 또 있고, 생기구 그 안에 파랗게 되어 있는 게 자아라. 자아 그 안에 하얗게 되어 있는 게 마음이라. 마음 그 안에 진짜 나가 있어. 그래서 오늘 설명하는 거는 그 자아에 대한 거, 마음에 대한 거, 그 안에 있는 진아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그 뒤에 가면은 나와요. 그죠? 그래서 백사십팔 페이지 지난번에 했지만은 그 위에 좀 보면은 이 자아라 그러는 게 내 진짜 진아를 찾아가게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했죠. 그죠? 그 앞에 우리가 지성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죠? 이 지성체라는 게 이 일반적으로 지성적인 역할이 사람들을 그 나쁜 길로 가져가지. 잘못 무지한 지성이지. 감각이라든지 쾌락이라든지 이런 걸 추구하는 지적인 어떤 이런 것들은 내 진화를 찾는 걸 방해하죠. 그죠? 그러나 올바른 식별력, 올바른 식별력이라는 게 결국 뭐냐? 지성이 하는 역할이거든. 아까 기타에서 올바른 식별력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 올바르게 식별하는 능력이 어디서 나오냐? 내 머리에 있는 지성체가 하는 역할이거든. 이 지성체가 잘못되었을 때는 무지로 인해서 사람을 파멸로 이끌지만은 그 지성이 올바른 식별력을 가지게 되면은 내 진화를 찾는데 나가, 내가 해탈해 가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준다고 해놨잖아. 그래서 올바른 지성 역할이 중요하지. 그 다음에 자아도 마찬가지라. 이 에고도. 에고도 이 에고가 내 진화를 찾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지. 그죠? 그러나 이 에고가 없으면은 내 안에 있는 진화를 찾아갈 수가 없어. 왜?
이 에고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은, 그게 보면은 어, 나는 이것을 예를 들면 나는 만족했다. 나의 지성은 명석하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이것을 이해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은 선성 우위의 성경우고, 나의 마음은 명석하게 움직이지 않는다. 내 감성은 산만한 가지고 움직이겠다. 이 사람은 내 편이고 저 사람은 내 편이다. 이런 것들은 억압된 자아의식. 이 일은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또는 더 이상 어떤 걸 할 수 없다. 동의할 수 없다. 이런 것들은 어, 암적인, 암성적인 거죠. 그죠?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 뭐냐면 나는 뭐, 뭐, I am이라는 거지. 나는 어떤 존재다 하는 거예요. 이, 그래서 이 에고가 가지고 있는 속성, 본질적인 거는 나는 뭐 무엇이다고 하는 존재감. 이걸 이제 한자로 보면 정, 정이라고 하죠. 정한, 정해졌다는, 정한다는 거. 이것도 그 유튜브에 보면 I am 명상을 많이 하거든. 나는 어떤 존재다 하는. 그 I am이 내라는 의식, 보편적인 의식을 이 I am이라는 나는 무엇 무엇이다 하는 존재감이 없으면은 내 안에 있는 그 진화가 자체가 내가 알 수가 없어. 그 나는 어떤 어떤 무엇 무엇이다 하는 존재감이 어디에서 나오는 거냐 하면은 이 에고에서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이 에고가 내가 어떤 존재다 하는 존재라는 어떤 존재다, 어떤이라는 걸 버려버리면은 나는 뭐 똑똑한 존재다, 나는 무슨 뭐 아름다운 존재다, 나는 뭐 어떤 거다는 그 수식어 자체를 빼버리면은 그 자체가 해탈이야. 그게 진아의 의식이야. 그래서 에고가 진아를 가, 진아가 찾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이거라. 그러니까 결국 지성이라든지 이 에고, 자아라든지 두 개 다 해탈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걸 뭐냐? 아무 생각을 안 하는 거지. 그 자체를 비우는 거라. 그 욥이, 그죠? 욥이 똑똑하다는 거, 지성적인 것들 비우는 순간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 드러나자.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은 어디서 드러나냐? 내 안에서 드러나거든. 그게 에고 안에, 마음 안에 있거든. 그죠? 내 에고 안에 마음이 있고 마음 안에 진아가 있어. 그래서 그 에고와 마음이 어떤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백지 상태에, 무의 상태에, 공의 상태에 있을 때 비로소 진아가 거기서 깨어나는 거예요. 해탈하는 거예요. 크, 기가 막히죠. 그죠? 알겠지?
진아가 마음을 매개로 해서 자기의 본질을 의식을 할 때는 자아에서 나오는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확실한 자아의식이 이 인식을 돕기 때문이다. 이런 인식이야말로 실은 해탈의 경지이다. 아무리 해탈을 방해한 자아의식일지라도 진아가 공작, 깃, 나래를 편 이상 달리 어찌할 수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진아는 이 자아 없이는 결코 자신의 모습을 알 수 없다. 결국 이 자아는 마음과 진아와의 관계가 거울과 그것에 비춰지는 물건이라는 관계를 보여주기 때문에 진아는 자신의 참된 모습을 보게 된다. 만약 우리가 애착이나 증오나 정욕이나 노여움이나 탐욕이나 공포나 비탄, 망상, 오해, 공상이라든지 이런 무지함에서 생기는 감정을 극복할 수만 있다면은 이들 감정을 솟아오르게 하는 자아의식은 결국 소멸되어 버리는 것이다. 보죠. 끝. 그지? 어. 이게, 이게 전부잖아. 바가바드 기타도 요거 이야기 하는 거예요. 바가바드 기타에서 아까 감각적인 의식을 그걸 갖다가 벗어나는 게 그거를 더 세부적으로 설명한 게 여기야. 이 마하라지가 얼마나 위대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가 정말 인도를 잘 갔다고 하는 거는 내가 만약에 에스알에프의 요가난다의 어떤 이런 레슨이나 이런 것들만, 이런, 것들에 이런 것만 계속 내가 공부하고 취했으면은 더 이상의 내가 그레이드를 올라가기는 좀 어렵지. 그러나 그 다음 단계에 더 세부적인 그레이드가 여기에 다 들어가다. 그래서 이게 내 수련이 성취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에요. 그래서 아, 정말 나를 그렇게 인도를 해 주셨구나. 이분 분들이 신이. 그래서 내가 실제로 그런 해탈의 어떤 그런 무한한 지복이라든지 그런 에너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내가 나한테 발생을 하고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딕샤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지식에 관계하는 움직임이 우위에 서 있고, 자아라는 거는 운동에 관계하는 움직임이 우위에 서 있다는 거예요. 이게 둘 다 뭐냐? 라자스적인 어떤 그런 거죠. 그죠? 마음과 자아가 라자스적인 원리에, 운동의 어떤 원리라든지 지식도 라자스의 어떤 그런 힘에 바탕을 둔다 했잖아요. 그죠? 이런 건데, 근데 마음과 자아가 함께 움직이는 거다. 마음과 자아가 함께 움직이는 거로 인해서 심장 내부에서는 지식과 운동에 관계하는 움직임이 하나가 돼서 나타나는 거예요. 심장 안에서. 이 두 개가 같이 움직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자아는 마음에 비춰지고 있는 진아의 모습을 진아 자신에게 보여주는 것처럼 마음은 진아와의 사이를 중재하면서 움직인다. 이런 움직임은 자아만이 가진 특징이다. 그러나 이런 자아라도 평상시에는 그 본래의 성질부터가 마음의 빛으로 감추어져 버릴 뿐만 아니라 진아를 위시해 다른 모든 내적 심리기관의 빛으로 감추어져 버려 진아가 자기 본래의 모습을 알아차리지 못하게 만든다. 그리고 본래 자신이라는 감정이라든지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는 마음, 마음이라는 게 자신이라는 감정이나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거든. 근데 그 마음에 자아의식을 생기게 해서 그 결과 진아가 육체나 윤회, 삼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쾌락이라고 느끼게 하는 마음도 이 자아라는 것이. 요게 자아와 마음과 진아와의 관계에서 사람들이 진아에서 잃어버리고 하게 되는 요 과정을 이분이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늘 이야기지만 이렇게 설명하는 책은 요거밖에 없다. 여기밖에 없다. 그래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이런 내용을 갖다가 보게 되고 알게 되고 숙지하게 되면은 그 사람의 수련의 어떤 수준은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이 책이 위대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아는 어디서 왔느냐? 우주에서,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우주의 자아라는 거는 우주의 대암성, 사트바적인 것, 라자스적인 것, 타마스적인 것, 요 세 가지로 나눠진다 했잖아요. 그죠? 일시무실, 석삼극, 무진본. 일이라는 거에서 근본 자성으로 나누어질 때는 반드시 세 개의 속성으로 나눠진다. 그게 천부경이라. 일이, 일시무실, 일이라는 게 출발하는데 세 가지 형태로 나눠진다. 석삼극이죠. 그죠? 여기서 라자스, 타마스 이렇게 나눠지는데, 그러면 우주의 자아는 뭐냐? 그런 타마스적인 거. 타마스적인 거다 해서 되게 나쁜 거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라. 우리가 치면은 우리 몸을 사람이 가지게 된 것도 반드시 이 배꼽 아래에 물질적인 것들, 요 위에 라자스, 기운의 어떤 그런 생기, 기, 기운의 어떤 것들. 그 다음에 그 중앙에 있는 사트바적인 거, 독생자, 영적인 것들. 요렇게 해야 하나의 그 구성체가 되는 거예요. 삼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천부경이라는 게, 천부경이 그야말로 기가 막힌, 아, 진짜, 어, 요즘 갑자기 천부경이라는 내용을, 저 어려운 내용을 갑자기 다 알게 됐어. 기가 막혀요. 갑자기 천부경이 저 내용이 확 오더라고, 이게. 와, 이게 이거구나. 이게 딱 똑같은 이런 수련의 그거야. 천부경과 정력과 국선도와 크리야 요가와 이 수련이 다 연결이 돼. 하나로 딱 묶어져요. 그게 그대로 그 내용으로서 그냥 뭐 일 플러스 이에 그게 아니고 그냥 사진처럼 확 오면서 어 그게 다, 이게 사람이 결국 이 의식이 에너지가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게 끝없이 끝없이 올라가 커지면은 저런 내용들이 그 즉감이라도 그대로 그냥 확 오는 거지. 저걸 가지고 뭐 이게 뭐고, 그러니까 유튜브라든지 그런데 천부경 그, 그 강의하는 거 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들 하는 거예요. 그거는 수련법이에요. 그게. 이 수련의 이 경전이 하나로 통일된다 하는, 하나로 통한다 하는 게, 그래서 어쨌든 즉 우주의 자아라는 거는 대암성에서 발생된 거기 때문에 그 암성에서 우리한테 개개인의 우주 자아도 그거다 말이에요. 타마스적인 것들에서 이 우주의 자아에서 내 에고가 왔기 때문에, 그러면 내 안에 있는 자아도 뭐냐? 그런 어두운 타마스적인 역할을 하는 거라. 그게 내 개인 자아의 속성이라는 거지. 우주에서 그렇게 왔기 때문에. 그러면 그 특징을 알고 내가 대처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그 밑에 보면 다시 말하면 먼저 자아라는 거, 에고에서 나의 것이다라는 감정이 생기고, 이 생각에서 애착이 생기고 증오가 생기고 감정이 생겨나고, 그 때문에 우리는 죽고 사는 윤회 속에 빠져버리는 것이다. 우리의 지성은 이 나의 것이라는 감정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를 해서 그것을 소유하고 행복을 실현시키려 하고 또 계속해서 행복이 이어지도록 계획을 짜낸다는 거지. 바가바드 기타죠, 그죠? 그런 감각의 애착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생겨 그걸 집착하게 되면은 지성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라. 야, 요거를 내가, 요거는 맛있는 걸 먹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그 지성이 계획을 짠다고. 그러니까 에고에서 출발된 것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지성이 거기에만 전념을 하는 거라. 그러면 이 에고와 지성이 결국은 내 진화를 찾는 그거하고는 전혀 동떨어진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내 진아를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게 어디서 출발하느냐? 애착에서, 감각에 대한 탐닉에서 하는 거라. 그러니까 감각에 대한 탐닉을 완전히 버려버리면 어떻게 돼? 지성이 뭐라 그래? 스톱을 하게 되고 지성이 진아를 식별하는 지성적인 역할을 하는 거야. 에고도 마찬가지지. 에고가 어떤 감각적인 이런 거 집착을 놓아버리면은 내 안에 있는 본래의 나는 무엇 무엇이다 하는 어떤 그런 것들만 고스란히 드러나게 하고, 나는 무엇 무엇이다 하는 I am이 진아가 가지고 있는 그거라. 진아라. 만약 이러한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 버리면은 화가 난다는 거예요. 노여움의 불꽃이 타오르게 되고 이 불꽃에 의해서 신체 안의 경험은 뜨겁게 변해버리고 그 결과는 지성이 본래 가지고 있는 판단력이 약해지거라 완전히 소멸해버린다. 그리고 암성이 지배하는 지성에는 식별의 지혜가 전혀 움직이지 않게 된다. 이런 상황은 그 후에 선성이 우위가 되었을 때 다시 생각해 보면은 얼굴을 붉히게 되고 부끄러워하게 된다는 거지. 다 연결되죠, 그죠? 기타하고, 그죠? 바가바드 기타하고. 그래서 그 밑에 보면은 기억력이 막히고 지성이 부족하며 정신 집중력이 부족한 사람은 죄를 범하기 쉬운 사람이다. 범죄가 일어나는 사람들이 대부분들이 이런 기억력들이 막히고 지적인 어떤 식별력이 부족하고 정신의 어떤 집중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족하게 돼요. 감각에 탐닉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결국 맛있고 충격적이고 자극적인 것들을 자꾸 찾고, 그 다음에 술이라든지 마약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더 몸이 더 나빠지게 되고 기억력이 더 쇠퇴하고. 마음이라는 거는 지혜를 얻는 수단이라는 거예요. 진아와 직접 접하고 있는 게 마음이 진아와 직접 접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마음이 하는 역할들이 이렇다는 거예요. 거울에 비친 영상이 생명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과 마찬가지다. 마음은 지식과 운동에 관계하는 정보를 제공하고 진아의 여러 가지 경험을 시킨다는 거예요. 진아를 에워싸고 있지만 동시에 업이라든지 잠재적인 인상이라든지 기억을 그 마음의 내부에 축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음은 진아와 접하는 일로 빛을 더욱 발하며 매우 활동적이 된다.
그 다음에 생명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처럼 된다. 그리고 마음에서는 끊임없이 미세한 생기라는 생명력이 발생한다. 또 진아 본래의 성질을 명확하게 하는 것도 이 마음의 움직임이다. 그리고 마음은 자유로이 그 크기를 변화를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 크게 되기도 하고 적게 되기도 한다. 이 기가 막히는 원리죠, 그죠? 이 마음에 대해서 이런 기능적인, 이거는 그야말로 진짜 탑 비밀이에요, 탑 비밀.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크게 가지라는 거예요. 마음을 넓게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련할 때, 그래서 청산선사님이 자연의 품에 안기라는 거예요. 자연의 품에 안기는 것처럼 큰 마음이 없겠죠, 그죠? 그보다 더 큰 마음이 뭐냐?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의 에고라든지 그런 내가 잘나서 하는 이런 것들은 정말 작은 마음이에요. 마음이 실제로 작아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내 마음을 키우는 건 뭐냐? 이런 거예요, 그죠? 이렇게 간단한 건데, 그럼 마음이라는 거는 어디서 왔느냐? 마음이 오는 거는 절대자 브라만과 근본 자성과의 관계는 충만자와 피충만자라는 관계로 이어지는 것처럼 어, 우주의 대괴멸 이후에 재차 절대자 브라만의 의지가 움직여서 피조물이 그 모습을 나타낼 때는 근본 자성에서 공간, 시간, 방향이라 출현하고 실제 원리가 나타나는데, 세종의 품성이 아까 그죠? 석상국이죠, 그죠? 그 중에서 대선성, 사트바에서 우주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대선성에서 나온다. 그리고 이 우주 마음에서 각 개인에게 속한 마음이 나오므로 우주의 마음이야말로 각 개인의 마음의 질량이다. 즉 근본 자성이 마음의 근본 질량이 되고 절대자 브라만의 동력이 되는 거다. 이게 핵심 중의 핵심이죠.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게, 그래서 이 마음이 진아를 딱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대선성 사트바에서 왔거든. 아까 개인 자아는 어디서 왔어요? 암성에서 왔어요. 타마스에서 왔잖아요. 그죠? 마음은 뭐냐? 선성에서, 사트바에서, 사트바. 사트바적인 게서 왔기 때문에 요 마음이 진아를 둘러싸고 있는 거야. 그게. 이것도 머릿속에 완전히 가지고 있으면은, 그래, 마음은 어디에 거처하고 있느냐? 심장에, 여기에 거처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백오십사 페이지 보면은 마음과 다른 기관과의 관계. 마음은 직접 진아와 관계에서 움직이고 자아, 미세생기, 지성, 감성, 감각기관과 간접적으로 관계를 한다.
그래서 마음은 세 가지 품성이 있는데, 또 마음 사트바적인 것에서 왔지만은 선성우위의 마음이 있고 동성우위의 마음이 있고 암성우위의 마음이 있는데, 선성우위의 마음은 신앙심이라든지 번영이라든지 지혜라든지 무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동, 동적인 것들, 동성우위가 되면은 욕망이라든지 절망이라든지 나쁜 감정이라든지 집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고, 암성우위는 그것이 연장이죠. 그죠? 무지라, 무분별이라든지 악한 거라든지 불행이라든지 정신적인 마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라는 게 여러 가지 기능인데, 마음은 본래 생명을 갖지 않는 비활동적인 거라는 거예요. 마음이라는 게 본래 그렇다는 거예요. 진아와 접하게 됨으로써 진아로부터 생명을 수취하게 되어 그 결과 마음은 활동적이 된다. 마음이라는 게 본래 생명을 갖지 않는 비활동적인 것이지만 진아를 품고 있기 때문에 그 진아를 접하게 됨으로써 진아로부터 생명력이 나오잖아요. 그죠? 기운이 나오게 아니라. 그거를 수취하게 되니까 그 결과 마음을 활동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미세생기라는 생명력이 끊임없이 생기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 진아에서, 진아에서 그 생명력이 나오거든. 그래서 그런 거예요.